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 해운대 장산센터 초등학교 4학년 하형우입니다. 제가 오늘 볼 책은 교양있는 고양이 많이 있어와 루돌프입니다. 그러면 이 책을 2분 동안 한번 보겠습니다.
쪽수는요?
쪽수는 272쪽입니다. 그러면 5분, 3분 동안, 아, 2분 동안 보겠습니다.
끝까지 봐.
이 책의 줄거리는 많이 있어가 이 남색 고양이고, 많이 있어라는 고양이가 이 남색 고양이고요. 루돌프가 이 그 검은색 줄무늬 그 고양이입니다. 근데 이 책의 줄거리는 이 많이 있어와 루돌프라는 책은 그 많이 있어와 루돌프가 그 계속 얘네들은 생선이나 깡통을 그 참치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마을을 계속 휘젓고 다니면서 고양이들이 대부분이 다 사람도 몇몇 살거든요. 그래서 마을을 휘젓고 다니면 그 가게는 몰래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상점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카드를 딱 꺼내서 깡통을 긁고, 근데 거기 있는 할아버지가 계속 긁어대는 거예요. 그래서 카드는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깡통을 일단 샀어요. 근데 얘네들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많이 산 거예요. 그래서 얘네가 배부른 거예요. 그래서 또 나중에 가는데 어떤 뒤에 트럭 한 버스? 그 정도만한 차가 많이 있어를 친 거예요. 그래서 많이 있어는 죽었고, 그 루돌프가 얘를 추모하면서 얘 혼자 떠돌이가 되었는데 나중에는 다 친구를 만나면서 얘를 같이 추모하고, 얘는 깡통과 물고기를 같이 먹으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냈는데 얘네들도 이제 집이 생겼어요. 그래서 아주 거지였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 나라를 일으키다 할 때 그 일으킴을 얘네가 진짜 적용을 했습니다. 새롭게 알게 된 거 첫 번째, 이 많이 있어가 죽었다는 거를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. 느낀 점은 루돌프는 똥보라는 거를 좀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다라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점은 많이 있어가 왜 죽었는지, 왜 도시 한복판에 돌아다녔냐 라는 걸 궁금했습니다. 적용하고 싶은 거 적용하고 싶은 것은 이 많이 있어와 루돌프의 자기가 지금 거지라도 나중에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끈기와 노력이 저한테 적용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교양있는 고양이 많이 있어와 루돌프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 얘네가 거지였다가 다시 새 삶을 시작하는 그런 중에 있는 이야기를 아실 수 있고, 많이 있어와 루돌프가 끈기와 노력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